이게 한 달 전이라니까? 나 덩치 엄청 커졌어, 얘들아. 지금 봐봐. 그치? 운동하잖아 요새. 아, 근데 나는 여지껏 배 운동을 한 번도 안 했다가 배가 좀 단단해졌으면 좋겠는데 아직 물렁해. 빠지긴 빠졌는데 배가 물렁해서 그게 스트레스야. 아, 몸 안 좋아 지금. 여러분들 몸이 이거는 그냥 공개하고 싶은데, 얘 몸 지금 이래. 얘 그래도 한 달 만에 이 정도면 대단한 거 아니니 나? 한 달 만에 이 정도면 대단한 거 아니니? 진짜 딱 한 달 만에 이렇게 만든 건데? 이게 한 달 전이야. 이게 한 달 전이라니까? 그래. 나 한다면 한다니까 나는. 한다면 하죠. 음. 못할 거 뭐 있어. 음. 이번에 목표는 그거예요. 나 바디 프로필 찍을 거야. 음. 나 시월 달에 바디 프로필 찍을 거야. 알았어? 근데 난 페-, 차마 팬티만 입고 못 찍겠어. 음. 청바지 입고 바디 프로필 찍겠어요. 알았지? 몇 킬로예요? 지금 육십삼 킬로인데 이제 슬슬 이제 몸 좀 키워야죠.